바람펴서 이혼한 전 남편이 칠 년 만에 전화해서 한 말이 충격입니다.
넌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할 거야.
칠 년 전 이혼하며 전 남편이 내게 한 말입니다. 그런데 그 남자가 칠 년 만에 전화해서 한 말이 충격입니다. 내 나이 마흔다섯 살에 이십오 년을 함께한 남편이 바람을 폈습니다. 회사 신입사원, 저보다 열다섯 살 어린 여자였죠.
당신은 좋은 사람이야. 하지만 이젠 설레지 않아.
이십오 년을 그렇게 버릴 수 있는 거였어요. 더 충격적인 건 남편이 이혼하고 그 여자와 재혼하고 싶다고 한 거였죠. 저는 결연히 이혼을 선택했습니다. 집은 시부모님 명의였고 제 손엔 십 년 모은 삼천만 원이 전부였어요. 열여섯 살 된 아들이 말했습니다.
엄마, 나는 엄마랑 살 거야.
친구에게 이천만 원을 빌려 작은 분식집을 차렸어요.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밤 열한 시까지 장사했습니다. 아들이 방과 후면 가게에 왔어요.
엄마, 내가 설거지할게. 엄마, 나 배달 다녀올게.
열여섯 살 아이가 엄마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걸 했죠. 밤늦게 집에 가는 길 아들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.
엄마, 나중에 내가 크면 엄마한테 큰 집 사줄 거야.
그 말에 눈물이 났어요. 일 년 후 우리 가게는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 이 년째 가게를 확장했어요. 삼 년째 직원을 고용했습니다. 사 년째 빌린 돈을 다 갚았죠. 오 년째 작은 빌라를 샀습니다. 제 이름으로요. 아들은 대학생이 됐고 통장엔 돈이 쌓여갔어요. 그런데 며칠 전이었습니다. 칠 년 만에 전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어요.
엄마가 쓰러지셨어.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일주일 정도 간병이 필요한데 지금 와이프가 임신 중이라 내가 좀.
그래서요? 할 말을 잃었습니다. 우리 이혼한 지 칠 년 됐어.
아, 근데 지금 정말 사정이 안 좋아서.
안 됩니다. 어머니께는 지금 며느리가 있잖아요.
임신 중이라니까.
그건 제 문제가 아니죠. 전화를 끊었습니다. 손이 떨렸어요. 화가 나서가 아니라 어이가 없어서였죠. 아들이 물었습니다.
엄마, 할머니는 보러 가야 하는 거 아냐?
그래, 할머니는 보러 가야겠다. 다음 날 아들과 함께 병원에 갔습니다. 시어머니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. 병실에서 나오는 길에 전 남편의 지금 아내와 마주쳤습니다. 배가 불렀고 얼굴은 피곤해 보였죠. 차 안에서 아들이 말했습니다.
엄마, 잘했어. 딱 거기까지만 한 거.
칠 년 전 맨손으로 집을 나섰던 그날이 떠올랐어요. 그때는 막막했었죠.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. 제 이름으로 된 가게가 있고 집이 있고 통장에 든 돈도 제가 번 거예요. 전 남편은 말했었죠.
당신은 날 떠나면 아무것도 못할 거야.
틀렸습니다. 저는 해냈어요. 더 강하게, 더 단단하게. 이혼한 전 시어머니를 제가 돌볼 의무는 없습니다. 하지만 인간적인 예의로 병문안은 갈 수 있죠. 거기까지가 제 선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내주세요.